오직 성령의 충만함 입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으로 세워져가는 듀나미스 소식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일 대학국 예배는 커버넌트홀에서 예원교회 구월 선교주간기도회로 진행됩니다. Fresh twenty twenty-six Missions 라는 주제로 선교 권면 말씀부터 이천이십육 년 선교 비전 발표, 그리고 전략선교회별 모임까지 와우! 모든 마르투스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에 필참하시기 바랍니다. 고삼 기도회가 구월 이십팔 일 다다음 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예원문화센터 구백일 호에서 진행됩니다. 수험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의 권면의 말씀과 기도회로 인도받으시길 바랍니다. 차세대 선교사 대만 인턴십이 복음의 땅이 되게 하라! 라는 주제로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진행됩니다. 보이시는 큐알코드를 통해 빠르게 빠르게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만 선교 인턴십 훈련이 매주 수요 예배 이후 비전센터 사백삼 호 일본어 예배국실에서 진행됩니다. 대만 선교 인턴십 신청자는 필수이며 참여하고 싶은 누구나 훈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만 선교 인턴십을 위한 한셈치고 헌금이 진행됩니다. 뭐뭐 한 셈 치고 헌금 드리자 하고 하나님 앞에 작은 중심을 드릴 때 선교지에 들고 갈 전도용품이 만들어집니다. 헌금을 드리신 후 대학국 카톡방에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올려주세요. 헌금 계좌는 보이시는 계좌를 참고해주세요. 대학국의 주중 기도 훈련인 히스기야 기도회가 대만 선교 인턴십을 위한 집중 기도회로 인도받게 됩니다. 매주 월, 화, 목 오후 여덟 시 비전센터 사백삼 호 일본어 예배국실에서 진행됩니다. 토요파워 기도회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으니 기도를 통해 대학 현장에서 승리할 힘을 얻는 모든 듀나미스 마르투스 되시길 바랍니다. 듀나미스 성경 읽기 훈련인 말씀의 검을 만드는 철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여섯 시에 대학국 유튜브 채널과 톡방에 업로드되는 성경 읽기 영상을 통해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철공이 되자고요. 나머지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이번 한 주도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